그러면서도 빠밤 그러면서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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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도.
서도 서도.
<laughs> 안녕하세요, 청담동 엑스보이즈 유병권
안녕하세요, 청담동 엑스보이즈 박인입니다. 이쪽은
성길입니다.
성길 디자이너님 여기까지 쫓아오셨어요.
네, 네. 부산 왔으니까 우리가 또 해운대 재래시장을 우리가 또 한번 또 순회
포개 봐야지.
비빔당면부터 먹었으면 국수 전문점이면 어머, 만두도 맛있고
비빔당 여기 멸치국수잖아. 근데
어, 생선구이도 있어. 너무 맛있겠다. 네.
내가 고르는 거잖아.
그렇지.
아, 그리고 꼼장어는 안 될 거 아니야.
아우, 아우 당면.
회전의 막창 어때?
아우 진짜 씨.
진짜 모른다.
그러면 비빔 당면에 내가 선심 쓸게.
어 그래, 비빔. 아이 그냥 쪼개기도 하지 말고 비빔 당면 먹고 네가 일 등 했으니까 그 다음에 너 먹고 싶은 거 먹는 걸로.
가위바위보 왜 한 거야?
아니 뭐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 먹고 한 사람은 못 먹는 걸로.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우! 아이 그냥 쪼개기도 하지 말고 비빔 당면 먹고 네가 일 등 했으니까 그 다음에 너 먹고 싶은 거 먹는 걸로.
가위바위보 왜 한 거야?
아니 뭐야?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지들 마음대로 이제 나는 제꼈어.
얼마? 오, 저 방어 큰 거 봐.
어머, 칼국수.
칼국수.
아, 미치겠다.
비빔당면 먹고 싶다.
그래, 당면.
일단 일단 당면 먹고.
침은 왜 나오니?
어, 그러게 말이야. 부산에 왔으면 비빔 당면을 먹어줘야 된단 말이지.
아, 네 그러세요.
예.
진짜 맛있다는 말이지.
야, 냄새 냄새도 예술이다.
그러면서도 어, 어 맛있으면서 그러면서도 나중에 그 뭐야, 어, 저도
맛있으면서도 비빔당면이란 게 맛있으면서도 이렇게 잡채 같은 그런 맛이 이 면의 탱글함이 있을
그렇지, 어, 어,
와, 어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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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
것 같으면서도.
면서도 당면 찾았다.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
골목국시
어머, 여기 있다.
다 졌어. 이 비빔당면 어디서 팔아요, 이모? 네, 네. 끝났어요, 이모.
네, 저희 마쳤습니다.
와우, 끝났네. 정말 나는 당면에 대한 복이 없나 보다.
어, 죄송합니다.
비빔국수, 라면, 우동, 어머, 군만두, 당면이 없어요.
아, 여기 저거. 여기가 여기 저거잖아.
여, 여, 여기 몇 층이야, 몇 층?
무, 무, 무 우려서.
어,
여기는 물을 아예 안 넣어, 떡볶이에.
아 그래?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가. 무 있잖아. 무 채 썬 걸 그대로 계속 저온에서 그게 물이 될 때까지.
어어어, 어,
거, 그걸 떡볶이.
어머머머.
저거 먹어보자. 나 저거 먹어볼래.
와우.
일단 맛은 이게 그냥 우리 그냥 먹자.
그러니까 봐야지. 근데 맛은 그러면서도 그렇지. 어, 일단 먹어. 씹는 것만.
이게 그 유명한 거야. 메인. 이게 메인이라니까.
음!
김밥부터 먹어.
김밥이 더 맛있어. 김밥도 진짜 오리지널 참깨야. 중국산 아니야. 보니까 너무 크고.
여기는 특이한 걸 발견했어.
뭔가
간을 조사서 주네.
쏟아주는 게 뭐야?
오빠 간을 잘, 잘 조그맣게 썰잖아.
튀김도 느끼하지가 않아. 부산 칼국수의 특징은 이게 삶은 부추가 들어가 있어. 음.
어때요?
해물을 넣지 않고 약간 멸치육수 같은데도 얼큰해.
면은?
음. 면은 쫀득쫀득. 음.
뭘로 달라 그럴까요? 이것도 크다. 느끼하고 이게 다대기가 고추장 다대기야.
냉기는 좀 매워.
나는 뭐가 이렇게 입이 안 맞아.
아우, 나 입에 안 맞는 것 같잖아.
왜? 뭐 먹을 것도 없어.
오, 진짜 다 먹었다.
아우, 다시는 이 집에서 뭐 시키지 마. 옥수수 사?
어, 옥수수는 전통 사야 돼.
잇몸에 그렇게 좋대 옥수수가.
근데 이, 다 틀리냐?
아,
<laughs> 부산에 왔으면 생선구이는 먹어야지. 민어, 갈치, 이거 가재미, 열기.
예. 예. 예, 가재미. 예.
응.
모둠도 있고.
안녕하세요. 그럼 골라봐.
그냥 요거 생선 모듬 먹자.
네네네.
그러면 열기, 갈치, 민어조기 이거 맞춰드릴게요.
네.
네네. 술을 왔으니까 대산 소주 한잔 할래? 저배.
그럼 대산 먹자.
어, 대산 소주. 그리고 촐라촐라 한 병 주세요, 이모.
졸라졸라가 뭐야?
콜라.
콜라.
어,
오, 아,
음.
어떻게 알아?
우와.
촐라 촐라 콜라.
음.
아니 졸라졸라 어떻게 알아들으시지?
이모가 머리가 좋게 생겼잖아.
우리 아들 있잖아요.
아드님 나이가
스물여덟 올라가니까 닭띠죠.
닭지 이를
아들이 장이 안 좋아. 장 조심시켜야 돼.
장요?
예.
오, 그래요?
예.
어떻게 잘하세요?
예.
유명한
예민해요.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
허리 안 좋아요.
예, 예.
아, 진짜 잘하신다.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 진짜 안 좋아요.
예, 예, 예.
바로 이렇게 돌려 두들기면 달, 달달해지는 거 있지.
감사합니다.
와우.
Wow. Wow, wow, wow.
어우.
음.
가시 조심.
그만 찍고 얼른 먹어, 아가, 너도.
그래.
응? 그래, 아우. 참, 너도 우리 만나서 고생이 많다. <laughs>
미안해.
음.
잘해주지 못해서. 이게 민어?
음.
응. 우리가 이렇게 손님을 몰고 온다니까 이게.
여기 우리만 안 주면
음, 우리만 안 쓰면 어디 가면 손님이
난리가 나.
음. 얼른 너 밥 좀 먹어라. 그래 이제 그만 먹어.
그래, 먹어. 얼른 그만 찍어.
얼른 이제 그만 찍고.
끝.
응. 짠.
바다 가게?
어, 받아 가야지 그게 왜?
아니, 포차 가자고. 회에다, 회에다가 맥주 한 잔만 딱 먹고 들어가자.
나 회 먹으면 안 되잖아.
아유, 왜 이렇게 안 돼, 많은 게.
비도 와서.
뭐 오징어 무침 먹고 싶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 그래?
이거 무침이면.
그래 무침. 그럼 이모 오징어 무침 있어요? 아, 첫집 저기만 있는가 보다.
아,
오징어.
먹지 말자.
그냥 그래?
사장님도 자리 없대.
그래?
일단 일단 프로그램이 날 것이기 때문에 익은 거 먹자.
그래. 프로그램이 날 것이니까 익은 대로 하자.
그래. 그러면 그래, 아쉽게 못 먹는 걸로.
방에 가서 옥수수나 뜯자.
자, 청담동 엑스보이즈 아쉽게.
청담동 엑스보이즈. 아쉽게. 네가 그리울 거야.
아, 고맙습니다.
저 신청곡이요, 타이타닉이요.
예, 알겠습니다.
너는 뭐가 생각나? 나는 그 악사들이 생각나.
감사합니다.
네.
걸어서 세계속으로 오에스티인데.
<laughs> 최고의 경치가 좋고 최고의 어떤 복지로서 최고의 효과를 본다는 네팔. 어머의 성지. 어, 네. 한 번은 돌자. 축제가 있나봐요, 여기는.
정욱이가 정욱이는.
아!
아!
맞아. 나한테 언니한테 옆으로 옆으로.
그리고 우리가 시장도 다 돌고 돌아서 마지막 엔딩은 결국은 저 우리 버스킹 하시는 분이 우리의 해운대 여독을 풀어주는 것 같네. 안 그래, 할머니?
맞아요. 마지막은 아, 바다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나게 나중에.
맞아. 어떤 여운을 남겨주는.
그러니까 어, 야 그때 시장 재밌어서 뭐 재밌어서 이러는데 나중에 적적할 때 그냥 아, 그때 바다 가서 노래 듣고 싶다.
어.
이렇게.
맞아.
이번 우리 부산 여행에 한 줄로 말을 한다면 우리 수미는
십이월 바다는 아직 얼지 않았다.
음
언니는?
어, 나의 이번 부산 여행은 참 그리고 참. 청담동 엑스보이즈 구독.
엑스보이즈 참 그리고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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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음악 틀면 저작권 또 그것 때문에 심의 걸리냐? 뭐 걸려 이거? 우리 왜 그러냐면 구글 에이아이님께서 우리를 서 우리 노직을 올려주셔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조회수가 지금.
에이아이님께서
한번 해볼게요.